시청자 여러분, 여기 빨간 네모나게 나와 있는 것이 분당 차량기지고, 여기 주황색으로 나와 있는 것이 팔십오만 평이 개발되는 플랫폼 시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국도 사십삼 호선 지하도로 신설하는 것이 나와 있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자고 하는 것은, 자, 여기 분당 차량기지, 어, 용인 보정동에 있습니다. 플랫폼 시티와 맞닿은 노른자 입지에 분당 차량기지 이전에 대해서 상당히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 입장인데, 자, 보정동 도심 한복판에 용구대로 바로 옆에 덩그러니 자리 잡은 분당 차량 사업소가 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다시피 이름은 분당인데 정작 위치는 용인이라는 아이러니가 눈에 띄게 보입니다. 분당선이 처음 개통되었을 때에 오리역까지만 가던 시절이라 노선명 그대로 분당 이름을 달았던 건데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온다는 것이 여기 나와 있는 분당 차량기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 주변 지역은 다 개발 계획이 있는데 마치 시간이 멈추듯 이 분당 차량기지만 그대로 덩그러니 있습니다. 하지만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사정은 꽤나 복잡합니다. 첫째, 이전은 이 분당 차량기지가 이전하려고 한다면은 핵심은 대체 부지가 되겠습니다. 단순히 건물 한 채 옮길 듯이 옮길 수 있는 시설이 아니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돈 문제입니다. 이 분당 차량기지를 그 옮긴다는 것은 어, 단순한 이사가 아니고 어, 새로운 땅을 사들여야 되고 선로와 전력망, 관제 시스템까지 전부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천문학적인 돈이 필요하다는 거고, 세 번째는 정치와 행정의 타이밍입니다. 선거철만 되면 이슈가 다시 떠올라 여기 나와 있는 분당 차량기지에 관련된 이슈가 대단했었는데, 어, 여기 나와 있는 그 이천이십사 년에도 여기 여러 후보들이 앞다투어서 이 문제를 거론했지만, 하지만 현실은 공약과 다르게 국토부, 국가철도공단, 코레일, 용인시가 모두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야 되는 데 보이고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자, 미운 오리새끼 마냥 분당 차량 기지, 어, 요것을 효율적으로 이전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만을 학수고대합니다.